제가 이제 왔을 때 좀 거의 회사 상태가 부도 직전에 빚 같은 것도 너무 많았고 한 19억 정도 되나?
얼마 정도?
다음날 막 경매 넣는다 만다 이런 얘기도 계속 압박을 계속 받았고 받아왔었어요. 사람이 체력이 한계가 있잖아요. 생각이 많아지거나 이러면 이렇게 힘들고 이러면 저절로 겸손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표창장이 엄청 많더라고요.
네.
아버님이 이 학교 세우실 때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받으셨던 표창일까요?
네. 네, 운영하시면서 이것저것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네. 여기 학교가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네. 이제 30년 다 돼가는데 29년 차로 알고 있어요.
와, 진짜 오래된 학교네요. 이렇게 크고 오래된 학교를 맡게 되셨잖아요.
네.
실질적으로 운영을 다 혼자서 하고 계시는데 그럼 좀 부담되지 않나요?
부담되죠.
네.
제가 조금 까딱 잘못했다가는 결정을 좀 잘못했다든지 이러면 이게 영향이 더 크게 가니까, 특히 건물이 좀 크기가 <laughs> 크다 보니까 보수할 때도 많이 생기고, 네, 제가 잘 모르면은 알아보기도 좀 힘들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가장 힘든 부분은 어떤 부분이에요?
제일 힘들다고 생각하는 건 사람 관리하는 선생님들 관리하고 직원분들 이렇게 관리하고 업무를 또 시켜야 되는 입장인데 또 나이가 저보다 많으신 분들한테 필요한 행동을 하게끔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끌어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첫 해보다는 다음 해가 나은 것 같고, 처음에는 뭐 제가 운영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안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책임감을 <laughs> 가지기 위해서 초보 사장이다, 초보지만 사장이다 하는 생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남성분들이 수강생으로 많이 오실 것 같은데요.
네.
번호를 달라고 한다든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아, 네. 잠시만. 예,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있는 것 같은데요. 수상하신 분들?
네, 네,
<laughs> 과정을 물어보는 것 같지 않고 뭔가 다른 걸 뭔가 물어보는 듯한 수상한 분들?
네. 아.
<laughs> 너무 이상하다 그러 싶으면은 자체적으로 거른다. <laughs> 아, 네.
근데 나이가 지금 34시잖아요. 네, 젊은 나이신데 친구도 만나고 뭐 술도 마시고 이렇게 노는 분들도.
네. 아, 저도 놀아요.
아, 그래요?
네, 저도 <laughs> 열심히 놀아요.
아,
네, 노는 거 되게 좋아해서 이게 나이가 이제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친구들이 소중해지더라고요.
네. 네.
연락 오는 친구가 있으면 고맙다는 생각을 가지고 감사하다는 생각 가지고 바로 놀러 나가요. <laughs> 이렇게 진짜.
<laughs> 주로 뭐 하고 노세요?
뭐하고 노세요? <laughs> 아, 진짜요?
저는 유튜브 편집하면서 노는데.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친구들 만나서 뭐 술 마시고 경치 구경하고 돌아다니고, 저 나름대로는 놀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열심히 놀아야 또 일도 더 잘 되고, 그 놀아본 놈이 뭐라 이거 이상하게 갔네.
네. 음. 음. 20대 때 쇼핑몰하고 여행사의 직원으로 계시다가 갑자기 이렇게 큰 학교를 운영하게 되면 어떤 변화가 있나요?
네. 어릴 때부터 직장을 다니고 싶다 그런 생각보다는 작은 가게라도 운영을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계획을 한 대로 또 실천을 하게 되고 실천을 한 게 그 영향이 고스란히 저한테로 다시 돌아오니까 부담감도 있지만 또 재미도 있는 것 같고 힘든 것도 있지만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운영 직접 해보시니까 어때요? 성장하는 추세인가요?
제가 이제 왔을 때 좀 거의 회사 상태가 부도 직전에 빚 같은 것도 너무 많았고 한 19억 정도 되나?
얼마 정도?
네. 은행에 거의 8알이고 또 아버지가 또 개별로 또 빌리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게 좀 이자율이 좀 높아서 엄청 높진 않은데 이제 12% 정도 돼서 재정적인 부분?
아, 네.
연체된 뭐 대금 같은 거 청구하는 데가 저희가 이게 운영하는 게 크다 보니까 20군데가 넘는 거예요. 한 100군데 정도 되는 거예요. 내 숨만 쉬어도 나가는 <laughs> 가짓수가 기타 등등 잡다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네.
<laughs> 이거를 해결하려 그러면 또 다음 그게 나오고, 제가 처음에 딱 왔을 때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았는데 계속 파도 파도 나오는 <laughs> 빙산의 일각처럼 그거를 이제 좀 장기적으로 갚아나가는 상태여서 성장 느낌보다는 회복하는 <laughs> 추세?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와, 근데 부채 19억이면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laughs> 은행 부채는 안 좋은 부채라고는 할 수 없고 여기 운영하는 필요한 부채라고 할 수 있는데 나머지 이제 그 부분은 조금 제자리 걸음처럼 메꾸고 있는 정도?
많이 줄었나요? 빠르게 회복을 시켜야 되잖아요. 지금 실질적인 여기에 장을 맡고 계신데 우리 소정님께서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저는 이제 회복을 빨리 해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건강하게 돼야 된다, 잘 커야 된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그냥 급하게 하기보다는 좀 차근차근히 해나가고 운영을 한다 생각하고 그분들이 좀 더 나은 쪽으로 가셔야 되잖아요.
네.
도움을 많이 받으시고 준비하는 시간을 단축시켜 드릴 수 있게 안내를 잘 해드리고 잘하면 되지 않을까.
소정님이랑 인터뷰하기 전에 이제 자료들 많이 찾아보면서 SNS, 인스타그램, 틱톡은 운동하는 것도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네. 네.
제가 그냥 넘겨서 생각할 때는 학교를 그냥 이렇게 넘겨받으시면서 안정적으로 수입 파이프라인이 나오고 이렇게 즐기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시나 보다.
네. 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노노예요, 완전. <laughs> 전혀 안정적이지 않고 진짜 막 다음날 막 경매 넣는다 만다 이런 얘기도 계속 압박을 계속 받았고 받아왔었어요. 경매 넘어갈까 봐 조금씩 이렇게 일부 갚고 갚고 해가지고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소형 굴착기 같은 경우에는 한 5천만 원 정도에 매각을 했죠. 네, 어쩔 수 없이 부채를 좀 메꾸기 위해.
내가 할 때는 좀 가슴이 아플 것 같은데.
씁쓸하죠. 그래서 씁쓸한데 좀 더 다시 열심히 해서 새 굴착기를 <laughs> 다시 사겠다 이런 마음가짐도 가지고 어떤 한편으로는 또 처분할 거라도 있어서 다행인 거죠.
네.
지속적으로 운영을 하려면 관리를 열심히 해야 되죠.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집에서 옷 갈아입고 운동하려고 해요.
원래 자주 하세요?
운동을 이제 삶에 끼워 넣기로 마음을 <laughs> 먹어서 목표는 한 주 3회 정도 꾸준히.
네. 네.
운동을 시작합니다.
아, 소정님, 되게 느낌이 다르네요.
네? 아, 네.
이제 운동 제대로 하시려고 옷도 다 갈아입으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막 러닝 하루 하고 크로스핏 하러 하고 러닝하고 크로스핏 하고 이런 식으로 섞어서도 좀 하고 3분 되면 4분까지 뛰고 5분까지 또 천천히 걷고 걷기 걷기 나고되면 <laughs> 종점에서 만나요.
네. 저 낙오되면 어떡해요?
<laughs> 네, 이제 뛰면 돼요.
네.
3분이니까.
뛸 때 무슨 생각하세요?
아무 생각 안 하는데요. <laughs> 진짜 아무 생각 안 하고 달리고.
이렇게 운동을 주기적으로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아, 이제 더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서 <laughs> 살기 위한 생존 운동? <laughs> 체력적으로 좀 힘들어질랑 말랑 일도 하고 또 놀러도 다니고 이러려면은 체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놀기 위해서 뛰는 건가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놀기 위해서 아, 이상한 방향으로 자꾸 흘러가는데. 뛸까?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네. 근데 약간 즐기시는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운동 주기적으로 하니까 어때요?
네. 아, 주기적으로 하니까 확실하게 이제 저에 대한 신뢰감이 좀 생기고 스스로 약속을 하고 또 이제 지켰다 하는 그런 게 신뢰감을 좀 쌓아주는 것 같아요. 움직이는 행동 자체가 이런 생각 같은 것도 정리를 해주고 사람이 체력이 한계가 있잖아요. 생각이 많아지거나 이러면 이렇게 힘들고 이러면 저절로 겸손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체력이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스스로 이렇게 겸손해지는?
앞으로도 운동은 계속 하시겠네요.
계속 해야죠.
소정님, 오늘 저희 하루 종일 촬영을 해봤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네. 네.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뒤돌아보고 다시 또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소정님 꿈은 뭐예요?
하고 있는 학교는 저 아버지가 운영을 하시다가 제가 맡게 되었으니까 청출어람해서 가꾸어 나갈 수 있는 좋은 과정 개설 많이 하고 그렇게 하고 싶고요. 개인적으로는 70대까지 건강함을 유지를 해서 잘 살고 싶다. 즐겁게 살고 싶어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2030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그냥 있는 그대로를 좀 받아들이고 대충 대충 살아라. <laughs> 어떻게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고민을 하는데 시간을 쏟기보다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도전을 하고 실행에 옮기는 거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2030 화이팅!
안녕하세요, 원장님.
학장 박성환입니다.
올해로 30년째 이제 직업전문학교를 같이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왜 설립을 하셨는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네. 학교를 대구에서 졸업했어요. 대학교를. 자격증은 정비기사 1급을 따서 취득했습니다. 그때 졸업생 중에 취득한 사람이 한두 명밖에 없었는데 대구 기술학원에 입문을 하게 됐어요. 포항 형님이 포스코 근무하다 나오시는 바람에 학원을 한번 설립해보면 어떻냐고.
학원 차렸는데 마침 학원이 성업이 되는 거예요. 형은 포항에서 하게 되고 동생은 경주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
그 동생이라고 말씀하신 게 지금 앞에 계시는 원장님이시잖아요.
예.
예.
경주로 오셔서도 잘 되셨어요?
예.
처음에 한 3개월, 4개월 정도 월급도 좀 밀리고 조금씩 조금씩 매출이 올라가서 2004년부터는 매출이 한 월 10억대?
네. 오.
그걸 이제 10억에서 한 11, 2, 3억까지 한 게 10년, 20년 정도는 한 것 같아요.
네.
25년 정도.
와, 연매출 한 10억씩 찍는 거를 거의 한 10년 정도 하셨다?
10년, 20년, 25년 정도 한 것 같아요.
10년, 20년? 네.
이제 그게 무너진 게 2016년 이후부터 그게 무너져서 조금씩 조금씩 내려온 게 지금 현재 기준은 거의 절반 수준이에요.
네. 아버님께서 되게 왕성하게 활동을 하시다가 사고가 좀 있어가지고 불편해지신 걸로 들었습니다.
2020년도에 이제 뇌경색으로 갑작스럽게 이제 이렇게 뭐 맞이하다 보니 저희도 제가 너무 당황을 많이 했죠.
저 아버지가 너무 이게 일만 하시니까 균형을 맞춰야 더 길게 장기적으로 잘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좀 요즘에는 또 문 닫고 이런 데도 많아서 아예 버티는 것만 해도 다행이라 이런 생각은 들거든요.
근데 예.
아버지 상태랑 저 학교 상태랑 거의 비슷한 것 같다 이렇게 <laughs> 엄마랑 얘기를 많이 해요.
그 처음에 쓰러지고 나서 뭐 소정이가 예.
쓰러졌을 때 학교도 거의 부도 직전이고 지금 아버지도 지금 차츰차츰 <laughs> 중환자실에 있고 회사 상태도 중환자고
아빠도 중환자고 학교도 중환자고 뭐 이제
네.
<laughs> 이런 상태였는데 지금 아버지도 좀 재활하시고
그렇게 해서
네, 네, 네.
걷기 전으로 오셨으니까 맨 처음보다는 첫 해에는 어떻게 손대기도 어려운 상태였고 당장 뭐 내일 경매 넘어가니 뭐 <laughs> 많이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지금 그래도 좀 운영한 학생분들이 문의도 오시고 또 운영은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회복하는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빠도 이제 중환자에서는 벗어났고, 예, 학교 운영적인 면에서도 중환자에서는 좀 벗어나는 상황으로 제가
<laughs>
네.
판단이 됩니다. 지금 현재는.
너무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쓰러졌어요. 쓰러지고 나니까 코로나가 오는 바람에
또 쓰러진 해에 또
아.
코로나가 와서 거리 제한 두고 직업훈련을 제대로 못하게
코로나가 왔어요.
네.
했고,
그때 20명 정도까지 됐었던 직원분들은 지금은 한 몇 분 정도 되실까요?
지금 10분 정도 계시.
10분. 매출도 절반으로 줄면서 직원도 사실상 절반으로 줄었네요.
예, 예.
네.
네.
매출은 반보다 더 많이 줄었죠. 한 4분의 1은 <laughs> 4분의 1 토막 났을 것
아, 그래요.
마음이,
같아요.
따님께서 학교를 지금 운영하신 지 3년 정도 됐다고 들었는데요.
예.
옆에서 지켜봤을 때 어떠신가요?
지금
처음에 당초 계획은 직업훈련 교사 쪽으로 좀 양성해서 운영은 이제 저희가 한다고 생각하고 계획대로 안 되고 운영 쪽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음,
저희는 이제 홍보를 해도 전단지 나눠준다든지 현수막을 친다든지 뭐 전단지를 벽보 이렇게 만들어서 한다든지 이런 쪽인데 다른 인터넷 홍보 뭐 이런 게 이제 저희들보다는 굉장히 발달돼 있고 빠르고 또 행정적으로도 이제 저희 세대보다는 또 젊은 세대이니까 행정 업무 이런 쪽으로 굉장히 빠르고요.
음, 음, 음. 네.
딸이 이제 한 3년 차 이래 되면서는 굉장히 저는 이제 밝게 보거든요.
홍보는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홍보.
아, 홍보.
<laughs> 홍보를 잘한다.
네.
한 1, 2년 안에 내가 퇴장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은퇴해야 되지 않을까.
네.
아, 은퇴가 목표예요. 지금 어머니 은퇴시키기. <laughs>
<laughs>
너무 감사하죠, 실제로는.
2030 세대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직접 발로 뛰어서 노력하는 많지만 좋은 성과가 없을 것 같아요. 뛰어보고 이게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잘 파악을 해서 해나가는 게 그냥 기분에 따라 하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발품 팔아서 잘 할 수 있도록 해서 모두면서 하시는 분마다 성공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2030.
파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